오늘 이루어진 이 집회의 이름의 명칭을 대국민혁명이라고 선언하겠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가 바로 애국자고 역사 속에서 봤던 의병입니다.
우리는 삼 년 동안 이 광장에서, 이 낙동강 방어선에서 태극기를 들고 대한민국을 지켰습니다.
한마디로 북한은 실패한 나라입니다. 한국은 성공한 나라입니다.
그런 우리 대한민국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누가 이 대한민국을 파괴시키고 있습니까?
문재인 정권은 역사상 가장 악랄한 반역 정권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에 모인 것은 문재인 빨갱이 기생충 정권을 끝장내기 위해 모였습니다.
지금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문재인을 반드시 끌어내야 합니다.
공산주의는 사기다. 속지 말자. 한 번 속으면 피해자이지만 두 번 속으면은 공범이다.
여기 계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서, 애국 동지 여러분께서 우리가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확실히 싸워야 사회주의 정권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문재인 헌정유린죄로 당신을 파면한다.
국민의 이름으로 주문과 같이 판결한다. 피청구인 대통령 문재인을 파면한다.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이기기로 되어 있는 싸움이 시작이 된 겁니다, 여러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배악한 정권, 독재 정권을 향해 외치는 이사야와 같은 선지자가 저는 전광훈 목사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